그래서 이거 밥 하는 거에 따라서도 더 단맛이 나고, 푹 담갔다 하면은 <laughs> 메주 맛이 나고 맛이 없습니다. 맛이 했거나 하도록 요 맛이 그대로 납니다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
오늘은 받으신 분들이 맛있게 밥하는 방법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맛있게 밥하는 방법, 달고 구수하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단맛이 많이 안 나고 맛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왜 그런 거죠?
몰라, 우리 거는 다 맛있다고 하셨긴 했는데 더 맛있게 드시려 그러면 콩을 밥에다 이만치를 넣으신다고 생각하면 미리 씻어서 한 오 분이나 십 분 전에 밥통 밑에 깔아놓고 뭐 하시다가 하셔도 되고, 안 그러면 우리는 이제 꼬들꼬들하고 단맛이 많은 걸 좋아하니까 금방 씻어가지고 맨 밑에다 깔고 쌀을 얹어서 이렇게 얹어서 밥을 하면은 달고 진짜 맛있습니다. 이게 너무 딱딱하다, 조금 말랑한 걸 좋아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씻어서 아침에 해 드실 거를 미리 싹 씻어서 소쿠리에 놨다가 자체 수분해서 요게 약간 말랑해지면서 보들보들하면서 달고 맛있습니다.
맛있게 밥해 먹으려면은 불려놓지 말고 그냥 바로 씻어서 밥을 하라는 거죠.
씻어서 밥을 하고, 또 조금 더 부드럽게 드신다 하시면은 씻어서 놨다 아침에 밥 하시면 되고,
담가 놓지 말라는 거죠.
안 담그고 그렇게 밥을 하시면 보드랍고 맛있고 고소습니다. 그렇게 하고 늦게 이렇게 서리 맞아 가지고서 하는 콩은 단맛이 많이 나지, 구월 달에 수확하고 이런 것이 좀 단맛이 덜하지, 서리 맞은 거는 다 단맛 나면서, 그래서 이거 밥 하는 거에 따라서도 더 단맛이 나고, 푹 담갔다 하면은 <laughs> 메주 맛이 나고 맛이 없습니다.
아무리 맛있는 콩이라도 이렇게 오래 물에 담갔다가 하시면 메주맛도 나고 단맛이 떨어진다 보니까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그냥, 그냥 바로 씻어서 밥에 넣거나 아니면 씻어가지고 이제 물기만 빼게끔 채반 같은 데 담았다가 바로 밥을 하면은 이게 맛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.
팥은 그렇게 하면 안 붙는데 콩은 한번 씻었다 건지면 약간 쪼그리 하면서 그 수분만 해도 이게 부들부들해져. 그거 그 자체에서 밥을 하면 고소기도 하고 단맛도 나고.
그래서 이거 품종 같은 경우에는 귀족 서리태라 그래가지고 약간 넙죽, 그러니까 동글동글한 게 아니고 넙죽한 그런 서리태라고 보시면 되고, 속은 당연히 파랗습니다.
예. 여름에 또 두유를 해봐. 담갔다가 살짝 삶아가지고 갈아가지고 콩국수 하고 이렇게 하면 이게 더 단맛이 많이 나니까, 너무 달아서 싫다 하시는 분은 하얀 콩을 섞어서 하시면 됩니다. 하얀 콩도 단맛 나는데 이거보다는 덜 나니까 그렇게 하면 맛있고 고소한 맛도 이 콩이 많이 납니다. 이게.
그쵸, 토종서리태라서.
시래기장 끓이는데도 요만치 담갔다가 분쇄기다 싹 갈아가지고 생콩으로다가 이제 다 불었으면 갈아서 시래기장 위에다 이렇게 얹어서 끓이면은 비지장보다 더 맛있습니다.
서리태콩으로요?
서리태 콩으로다가 하면 더 맛있지.
그리고 이거 받으셔가지고 보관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보관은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?
요즘에는 날씨가 춥잖아. 바깥에다가 이제 창고 같은데 시원한 데 놓고 드시면 상관이 없고, 삼월 달까지는 괜찮고 사월 달 되면 냉장고에 두셔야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이거 콩도 기름기라서 그냥 여름을 나면은 지금 이게 이렇게 속이 파랗지만 나중에 파란 것도 누렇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맛이 덜하니까 요대로 드실라 그러면 사월 달 되면은 냉장고에 넣든 냉동에 넣든 김치 냉장고에 넣든 그렇게 드시면 맛이 했거나 하도록 요 맛이 그대로 납니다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
그러면은 일단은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이제 베란다나 좀 서늘한 곳에다가 보관했다가 한 사월 이상 넘어가면은 무조건 냉장 보관을 하라는 거죠.
어, 그리고 또 냉장고가 널널하신 분은 미리 넣어놓고, 요새 이쁜 통 많잖아. 거기다 통 하나에다가 잡설만큼씩 덜어서 놓고 잡숫고 그러면 더 좋지 뭐.
그래서 서리태콩, 토종 서리태도 있고 백태라 그래가지고 대원콩이라는 건데 아주 맛있는 품종의 대원 백태콩입니다. 그래서 요것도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서둘러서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주 성의껏 하려고 노력합니다. 그동안에 많이 많이 주문해 주셔가지고 칭찬 많이 해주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삽니다.
쌀이랑 찹쌀도 요새 맛있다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늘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
우리 거 잘 해서 드시면 다 건강하실 거예요.
감사합니다.